안녕하세요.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 어, 오늘은 여자친구를 귀찮게 여기는 남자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정답을 알고 있는데 징징대는 거죠. 성향은 달라요. 남녀는 다릅니다. 뭐 자꾸 사랑이 어쩌니 바라지 좀 마세요. 네, 그러면 안 만나 드릴게요. 그냥 여자들끼리만 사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 또한 섭섭해할 거잖아요. 어느 장단에 맞출까요? 좀 적당히 이기적이세요. 이건 저의 유튜브 영상에 달렸던 댓글인데요. 같은 남자가 읽어봐도 다소 거북한 댓글이긴 하지만 허세와 과장이 심한 댓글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한 번쯤 짚고 넘어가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아요. 윤아우 씨와 같이 거만하고 거북한 방식은 아니더라도 아마 많은 남자들이 이 정도 생각은 할 거예요. 왜 여자친구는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연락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대체 어디까지 맞춰줘야 만족을 할 거야? 솔직히 같은 남자로서 공감하는 부분이 있기도 해요. 저 또한 연애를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논리로 서운함을 느끼는 여자친구에게 놀라움을 느끼기도 하니까요. 확실히 남자의 입장에서 여자의 서운함을 감지하는 능력은 놀라움의 대상이고 감히 따라갈 수가 없는 영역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많은 남자들이 연애를 하며 여자친구를 다소 미성숙하고 의존적으로 느끼는 거고요. 물론 아주 그런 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연애를 하기 전에는 프로페셔널한 사회인이었던 여자친구가 연애를 시작하고 나면 애정결핍과 의존적인 면을 드러내며 남자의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사실이죠. 다만 당신이 제대로 된 남자친구라면 애정결핍과 의존적인 면을 드러내는 여자친구를 마치 대책 없이 칭얼거리는 어린아이 취급하는 건 스스로 경계해야 돼요. 왜냐면 당신이 여자친구의 행동을 품평할 수 있는 여유와 이성적인 시각은 결코 당신의 이성적인 성숙함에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성숙한 이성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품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의 여자친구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당신에게 관심과 애정을 쏟았고 덕분에 당신이 배부른 소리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제 말이 다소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여자친구와 사귀기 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도 당신은 지금처럼 성숙한 이성적 사고를 통해 여자친구의 행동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판단했나요?
단 한 번도 불안을 느끼거나 조급함을 느껴본 적이 없나요? 사귀기 전에는 어떻게든 여자친구의 마음을 얻으려고 안절부절 해놓고 사귀고 나서 여자친구를 대책 없이 칭얼거리는 어린아이 취급을 하는 건 선거철에 한 표만 달라고 굽신굽신거리다가 당선되고 나서 국민을 우매한 군중 취급하는 그런 정치인과 같은 거예요. 정치인의 권력의 근원이 그의 능력이 아닌 국민의 지지인 것처럼 당신이 이성적으로 연애를 품평할 수 있는 건 당신이 성숙한 이성을 가져서가 아니라 여자친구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쏟은 관심과 애정에서 오는 거죠. 그렇다고 여자친구에게 절대 복종하고 충성을 맹세하라는 건 아니에요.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여자친구의 불만을 모두 채워줄 수 없고 여자친구가 절대 서운하지 않게 만들 방법이 없다는 건 저도 남자라 잘 알고 있어요. 당신이 모두 채워줄 수는 없지만 당신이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 직시하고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 나름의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나름의 최선을 다했음에도 여자친구가 서운함과 불만을 토로한다면 합리적으로 그 요구가 얼마나 부당한지를 따질 게 아니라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차분하게 당신의 입장을 설명하면 돼요. 물론 당신이 설명을 한다고 여자친구가 다 이해해주는 건 아니에요. 당신이 아무리 차분히 설명을 해도 여자친구는 그것이 다 핑계라며 당신을 비난할지도 몰라요. 상황이 여기까지 오면 당신은 여자친구에게 화를 내지 않고서는 도저히 버텨낼 재간이 없을 것만 같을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차분함을 잃어서는 안 돼요. 연애에 있어서 중요한 건 어느 쪽이 합리적인지를 따지는 게 아니라 어떠한 순간에도 나는 당신의 편이고 당신의 말을 최대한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니까요. 아니, 연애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연애를 너무 자기중심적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떠한 한 인격체와 연애를 하면서 만약 내가 편한 대로 행동해도 상대가 나를 사랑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자기중심적인 생각 아닐까요? 연애는 결국 이인 삼각이에요. 처음에야 재밌지 결국은 불편하고 넘어지는 괴로움을 피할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다고 너무 괴로워하고 답답해하지 마세요. 이게 다 여자친구가 당신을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니까요. 저를 포함한 모든 남자분들 힘내요.